주님 가르친 기도 드림으로 2월 9일 수요일 새벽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24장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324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마태복음 2장을 보겠습니다. 1절에서 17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갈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시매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탄이 투하되면서 모든 이제 전쟁이 끝이 났습니다. 물론 그 일로 우리나라는 해방이 됐습니다. 원자탄을 사용했던 그 비행기는 B-29라고 하는 비행기입니다. 그 당시로서는 뭐 그런 비행기를 개발했다고 하는 자체가 기적이죠. 지금은 뭐 그 비행기는 아주 뭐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전투기, 여객기가 생산이 되고 있지만 그 당시에 그렇게 폭탄까지 실었던 어마어마한 그런 쇳덩어리가 하늘을 난다. 미국이라고 해서 일본까지 날아오는데 얼마나 장시간 날아와야 됩니까? 지금은 그보다 훨씬 더 먼 거리도 논스톱으로 가지만은 다 중간에 사이판이라고 하는 섬에 내려가지고 거기서 비행기를 점검하고 다시 기름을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일본까지 날아온 겁니다. 그 엄청난 그 비행기가 하늘에 떠서 내려와서 집채만한 게 내려옵니다. 산만한 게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비행기가 이제 계류장으로 기름 넣고 뭐 수리하는 정비를 하는 곳으로 계류장으로 가게 되면은 조그마한 집차가 하나 나와 컨보이를 합니다. 조그마한 집차, Follow me라고 하는 걸 써가지고 그 앞에 나가면 그 큰 비행기가 서서히 움직여서 그야말로 졸졸졸졸 따라갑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시골에서 자란 걸 생각해 보면은 어린아이들이 국민학교 들어갈 때 말지 않고 6, 7살 아이들이 소고피를 잡고 오면 그 큰 황소가 그 아이를 따라 졸졸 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제 그런 개념하고는 좀 다르지만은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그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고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14절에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여기에 우리가 우리의 교회 생활뿐 아니라 사회 생활 많은 것들이 이 말씀을 좀 생각을 해보고 이런 원칙을 따르면 사회적인 많은 문제가 해결되고 개인 문제도 해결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는 아주 대단하고 유명한 인사가 됐잖아요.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게 됨으로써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전 세계 사람 중에 마테오라고 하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별로 없을 만큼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2000년 동안 유명한 인사가 됐습니다. 나라마다 마테오라고 하는 성당이 엄청 크게 세워져 있습니다. 이게 한 사람의 운명이 결정이 되는 아주 결정적인 것을 뭐라고 기록했느냐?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질문이 없어요. 헬라말로는 마태, 레위, 히브리어서는 레위라고 하는 사람. 베드로가 누가복음 예수님을 따를 때는 예수님께서 어느 정도 약속이라 할까? 약속이라 하는 것은 좀 그러지만 뭐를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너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 아무 군말이 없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것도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 있는 걸 보고 일어나 따르니라. 질문이 없습니다. 요즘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뭐 TV를 보면 뭘 먹어라, 뭘 입어라, 뭘 해라, 이렇게 어떻게 운동을 해라, 뭐 운동 기구까지 소개를 하고 먹는 약까지 소개하고 구체적으로 아예 무슨 약을 먹어라, 혈관에 도움이 된다, 뭘 얘기합니다. 그저께 제가 내 친구한테, 친구도 아니죠, 은퇴한 목사님들이 저한테 늘 이렇게 새벽기도 할 때부터 카톡을 보내주는 분들이 계세요. 은퇴한 목사님들이.
그게 뭐라고 하나가 왔나 하면은 누죽걸산이라. 그래서 처음 들어보는 사자성어다. 뭐 누죽걸산이 뭐냐. 그 밑에 쪼매하게 한국말로 적어놨어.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누죽걸산이라. 그거 참 그럴듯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뭐 건강에 대해서 많은 복잡합니다. 하도 많아가지고 정보가 지금 복잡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게 단순하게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예. 미국의 정신의학자가 현대인들의 병은 너무 생활이 복잡하다는 거예요. 너무 복잡하고 할 일이 많고 머리가 복잡하고 잠을 못 자고 그래서 병이 온다는 거예요. 생활을 단순, 심플하게 하는 것이 건강의 아주 그 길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이제 세무공무원하고 우리가 비교하면 안 되고, 당시는 이제 로마가 지배할 때 세무 공무원을 통해 가지고 다 약탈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매국노입니까? 얼마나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원수가 됐겠습니까? 지탄의 대상이 됐죠. 예수님 그를 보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할 것도 아니고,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에 합류되는 순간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다 범죄 집단이 되는 겁니다. 전부가 다 약탈 집단이 되는 겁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이 한 사람이 때문에 예수님과 그 모든 제자들이 매국노 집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그 사람이 자원한다고 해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겁니다. 허구 많은 사람 중에. 예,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교회를 자녀들은 다 나가라 그래요. 며느리 다 나가라, 본인은 안 나와요. 그 이유가 뭐냐? 이유는 내 같은 사람까지 교회 갔다. 교회 전체 욕도 먹는다. 나는 교회를 양심적으로 못 나가겠다. 내 자식들 며느리들이 다 교회 나가도록 나는 권하지만 내가 교회에 발을 들고 교회 가면 교회가 다 사회로도 욕도 먹는다. 그렇죠. 변명인지 뭔지 몰라도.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내가 따라왔다 하면은 사람들이 다 아주 예수님의 제자와 예수님을 우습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뭐라고 욕을 합니까? 서기관들이. 어째서 죄인들과 함께 먹나 말이에요. 그럼 너 죄인 집단이다 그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하게 말씀했고 마태는 단순하게 주님을 따랐어요. 여기에 이제 많은 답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예. 내가 아는 우리 장로님은 은퇴한 분이 계시는데 노총각이었어요. 그분이 결혼할 때 40살 될 때 결혼했어요. 부인이 35살에 결혼했어요. 만났어요. 부인은 은행원이고. 수없이 선을 봐도 나이가 많아가 선 보면 더 안 되는 거예요. 이리저리 생각하니까. 에이, 전에 봤던 사람이 더 나은데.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5, 40까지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나가지고 두 사람이 한참 앉아있다가 그 장로님 된 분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같이 사실래요? 그러니까 그럽시다. 그래 결혼했다라는 거예요. 단순한 거예요. 뭐 많이 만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중매제의가 나이 알아보고 족보 알아보고 그 사람 오빠가 누구다 아버지가 뭐 한다 뭐 이게 그 사람을 행복하게 아는데 아는 게 하는 거 아닌데, 그런 우리가 복잡한 것 때문에 결혼을 못 하는 거야. 옛날 사람 안 보고도 사는데 뭐. 요즘은 만나가지고 뭐 몇 년 살고도 깨지잖아. 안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많이 안다고. 교회 목사를 청하는 거 요새 보면은 야, 저래가지고 참 교회가 되겠나. 청빙하는 교회도 조건이 많아. 20가지, 30가지 조건을 내놔놓고 그 사람을 맞춰보는 거예요. 세상에 뭘 뽑는 것처럼 막 30가지 갖다 놔놓고 막 그 사람을, 이런 사람을 찾고 맞춰보는 거예요. 들어가는 사람도 막 조건이 많아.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제가 지금까지 교회를 뭐 담임 목사를 몇 번 옮겼지만 한 번도 그 교회 몇 명이 모이느냐, 나한테 월급 얼마 주느냐, 사택을 몇 평 주느냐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알려고 하지 않았고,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과 은혜와 여러 증거와 흔적을 주시면 그냥 옮기는 것이지. 그래서 제가 옮겼던 교회는 제가 있었던 교회보다 절반 정도 모이는 교회도 갔어요. 나는 사람 많이 모인 줄 가보니까 <laughs> 절반 모이더라. 내가 봤던 사례보다 절반 주더라고. 그런 걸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과 은혜를 주시면 부름받아 나선 사람은 순종하며 가는 겁니다. 가는 겁니다.
너무 우리 사회가 많이 복잡해졌어요. 너무 많이 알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모든 게 어렵게 되는 거예요. 마태가 예수님 오라, 나를 따라라. 왜 따라요? 당신 누구지요? 내가 하면 어떻게 하렵니까? 이런 거 묻지 않았어요. 참 신기한 일이다. 신통스러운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다 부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세를 항상 가져야 좋은 제자가 되는 겁니다. 네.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마태복음을 봐도 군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주님의 제자가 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오늘 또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하는 교회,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하는 성도가 귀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완전한 말씀입니다. 사람의 말은 항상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은 생각을 해야 되지만 주님의 말씀은 순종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주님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예수님 follow me, 나를 따라오라. 그 뒤에 것 우리가 물어볼 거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마태와 같은 귀한 믿음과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태라고 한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 그는 너무도 단순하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도 은혜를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주님을 따르는 좋은 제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좋은 예배자로, 경건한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를 늘 깨우쳐 주시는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로 하여금 더욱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보다 귀한 능력이 없음을 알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기도보다 귀한 능력이 없음을 알게 하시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주님 영광을 받으시고 코로나 오미크론 온 어려운 세상 중에서도 성도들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영육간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